이거 봅시다. 이거 다 풀었어요? 이거 약간 트릭이죠? 이거 뭐예요? 요만큼이 합차 공식으로 요렇게 적히죠? 그럼 얘가 다시 한번 합차 공식으로 요렇게 적히죠? 다시 한번 그러면 합차 공식으로 x의 8승 마이너스 16을 제곱하면 얼마예요? 256이죠? 요렇게 적혀요. 자, 이거 이상해?
그거 정병쌤이 갑자기 얘들아 이렇게 보면 지옥 가 이랬어요.
이렇게 보면 지옥 간다고? 그럼 어떻게 하면 천당 가는데?
까먹었는데. 나 그때 그랬지 좋아라?
어?
우리 그때 다 저희 중간 테스트 저거 봤거든요. 똑같은 거. 저렇게 푼 사람 손 들어봐. 이래서 손 한 몇 명 중 8명 들으면서 이래요.
그게 어떻게 다르게 푸는데?
얘들아 이렇게 풀면 지옥 가. 이렇게 풀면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풀어야 되냐고!
생각이 안 나요.
이거 말고 무슨 방법, 어?
물어봐요.
이거 말고 무슨 방법이 있는데?
너도 생각 안 나지?
기억 안
어? 자,
저대로 푼 거 안 왔지 않아?
야, 이거 말고 방법이 있어요? 아마 정도영 쌤이 낸 문제는 이걸 겁니다. 가령 4 플러스 1에 이렇게 합시다. 2의 제곱 플러스 1에 2의 4승 플러스 1에 2의 8승 플러스 1에 2의 16승 플러스 1. 요놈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물었어요.
그럼 어떻게 구해요?
이거 어떻게 구할까?
2의 4승 플러스 1, 2의 제곱 플러스 1, 2의 제곱 마이너스 1 쪼개요.
얘들아, 지금 이 위에 놈은, 이 문제는 합차 공식이 바로 처음에 묶였죠, 두 놈이. 묶이면서 얘가 다시 한번 다시 묶이고 다시 묶이고 다시 묶이고 연쇄적으로 연쇄 반응이 일어났지. 그치요? 얘는 그게 됩니까?
안 돼요.
안 되잖아. 이게 두 개가 합차 공식으로 묶이냐? 안 묶이지? 그럼 나는 뭐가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냐?
저거 두세 번째 거 하면 되지 않아요?
마이너스.
두 번째 거?
두세 번째 거 곱하고 첫 번째 거랑 네 번째 거 곱하면 x 한 차수 같아지잖아요.
두 번째 거 반으로 쪼개면 되잖아요.
아, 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다고? 그럼 이렇게 하면 2의 18승이고 얘는 2의 12승인데 차수가 다르잖아요.
지옥 간다고.
아, 조용히 할게.
어? 자, 이런 걸 내가 원하는 거라고. 어? 뭔가 생각을 계속 제시를 하세요. 그럼 내가 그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내가 또 설명을 해주고, 아, 그럼 막히는구나. 수학은 뭐냐면 얘들아, 미로찾기랑 비슷해요. 내가 길치거든? 어? 완전 개길치야. 차를 타고 가면은 내비가 없으면 아무 데도 못 가요. 그리고 차를 타고 내비를 실수로 잘못 찍잖아? 그럼 거기까지 그냥 가. 내비를 믿고. 어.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실수를 잘못 찍으면 왜? 길을 모르거든. 내가 왜 길을 모르게 됐을까?
내비만 믿고 살아.
길을 헤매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왜? 내비만 믿고 다녔으니까. 맞아요? 수학이 완전히 똑같아요. 내가 항상 내비를 따라가지고 선생님이 인도해주는 길을 항상 따라다니잖아? 그럼 내가 길을 못 찾아가요. 그래서 내가 헤매봐야 돼. 아, 이렇게 했는데, 막히네. 이렇게 했는데, 내가 잘못 생각했네. 이렇게 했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네. 를 자꾸 해봐야 된다고. 여기저기 막혀봐야지 내가 실력이 느는 거예요. 알겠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개소리를 나한테 계속 내뱉으란 말이야. 어? 무슨 소리가 됐건 간에. 다만 조금 생각을 하고. 자, 요 놈은 이 상태에서는 합차 공식을 바로 쓸 수가 없잖아. 그럼 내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이씨, 앞에 얘만 있으면 참 좋겠다. 앞에 얘가 있으면 진짜 좋겠다는 생각 안 들어? 앞에 얘만 만약에 있었으면 아까 이 위에 놈처럼 될 거 아니야. 맞죠? 근데 얘가 없잖아. 없으면 포기해요?
만들어요.
만들어주면 돼요. 그렇죠? 그럼 이 값이 얼마야? 2의 제곱 빼기 1이. 그죠? 3을 내가 함부로 곱했으면 앞에다가 3분의 1 곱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원래 식이 유지가 되는 거 아니에요? 3 곱하고 3분의 1 곱했으니까? 그렇죠? 그럼 이렇게 적어놓고 내가 이제 신나게 얘를 x 2의 4승 마이너스 1을 적어주고 또 이만큼을 뭐예요? 2의 8승 마이너스 1 적어주고 이만큼을 또 2의 16승 마이너스 1 적어주고 이만큼을 또 2의 32승 마이너스 1을 걸어주고요. 앞에 뭘 붙여요? 3분의 1 빼먹으면 안 되지. 이게 정답이에요. 근데 이렇게 풀면 지옥 간다며. <laughs> 이렇게 풀면 안 된다고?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알겠어요? 내가 너희들을 다시 천당으로 인도할게요. 천국으로. 알겠습니까? 이렇게 푸세요. 이게 무슨 논리적인 하자가 있습니까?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넘어가세요.